안녕하세요. 달밤의 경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예고 한번 했듯이 우리나라의 온라인 경매 사이트 중에 코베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K O B A Y. 그건 네이버나 구글에서 치면 다 나와요. 어, 거기에 대해서 제가 잠시 얘기를 드릴게요. 어, 그 코베이라는 그, 어, 온라인 사이트가, 경매 사이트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고 어떻게 에, 에, 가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그리고 어떤 분이 거기에 가입을 해야 되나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좀 드릴게요. 코베이 경매 사이트가 생긴 건 제 기억에 천구백 년대 말에 이천 년 초에 제가 생긴 걸로 기억을 해요. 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저도 하도 오래돼가지고 한 이십 몇 년 정도 된 걸로 기억하는데, 음, 당시에 제가, 음, 오기오라는 에이유씨이오라고 오기오인가? 뭐 영어로 하여튼 뭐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이 오기오라는 것을 먼저 알았어요. 어, 그때 당시에 오기오가 먼저 있었고, 먼저, 아, 먼저 알았고, 그 다음에 이제 코베이라는 걸 나중에 알았죠. 어, 그때 당시에 오기오에서 제가 이제 어떤 잘 아는 분이 오기오에 관련이 있어가지고 거기다 물건을 갖다 출품하기 시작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코, 코베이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세월이 흐르면서 오기오는 이제 지금은 오기오 사장님이 오기오를 하는지 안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가 아는 바로는 지금은 뭐 거의 뭐 이름만 남아있고 유명무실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것도. 어, 이게 제 얘기가 틀렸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잠시 후 신호위반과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하여튼 오늘은 제가 코베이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어, 코베이 말고도 나중에 이제 다른 그 사이트들에 대해서도 제가 얘기를 드리겠지만, 코베이는 코베이를 치시면 코베이라는 그 사이트가 나옵니다. 메인 사이트가. 그 메인 사이트가 나오고, 어, 쭉 가면 그냥 그 가입을 안 하셔도 둘러볼 수는 있어요. 다만 입찰을 할 수가 없겠죠.
낙석 지역입니다.
어, 코베이의 특징은 근현대 역사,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하는 고미술, 그 다음에 잡화, 잡화도 다 취급을 해요. 거기는 특이하게 그림, 뭐 도자기, 하여튼 뭐 총망라해서 다 취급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지금은 이제 근현대사와 요새 엠지세대들이 선호하는 레코드, 그 다음에 이제 장난감, 뭐 이런 것들이 제가 아는 바로는 지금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가입을 하시면 이제 바로 이제 그 가입 요건에 맞기만 하면 바로 가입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아는 바로는 바로 또, 어, 입찰이 가능해요. 또 물건 출품도 가능하고, 어, 입찰하실 때는 신중하게 입찰을 하셔야 돼요. 음, 그냥 기분에 입찰하시면, 어, 온라인상이다 보니까 서로 얼굴을 보지 않고 입찰을 하기 때문에 누가 입찰하는지를 몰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생각했던 가격보다 좀 더 위로, 어, 낙찰받을 가-, 어, 확률이 많, 많이 높습니다. 어, 우리가 얘기하는 일반 경매장은, 음, 얼굴이 서로 얼굴이 있고 그 다음에 현장을 하기 때문에 좀 냉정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온라인 경매는 좀 냉정을 좀 일으키기가 좋아요.
내리막 도로 구간입니다.
그리고 아씨 이거 사야지. 네, 제가 항상 이제 그 뭐 저 역시도 그렇지만 순간 입찰을 할 때는 그 모든 걸 잊어버리고 입찰을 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좀 과욕이 있으면 뭐 항상 제가 하는 말, 돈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이제 거기는 입찰 수수료도 있어요. 낙찰 수수료도 있어요. 그래서 낙찰 받은 분도 수수료를 내요. 지금 몇 프로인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어, 돈을 입금을 하면 이제 판매자가 배송을 했다 그러면 배송해서 내가 이제 그 택배를 받게 되면은, 어, 배송 완료, 구매, 그러니까 그 이제 받았다고만 눌러주시면 이제, 에, 배송 완료가 끝나는 거죠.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러면 이제 구매자, 아, 판매자에게, 에, 돈이 이제 수수료를 제한 돈이 입금이 됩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상당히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왜냐면은 일반 경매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하기 때문에 불과 뭐 일 분, 이 분 내에 다 끝나지만, 어, 오프, 아, 그러니까 온라인 그 경매는, 어, 일단 물건을 보여주기 위해서 최하 뭐 삼, 사일에서 오 일, 일주일, 열흘간을 물건을 갖다가 이제 그 화면에 띄워 놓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이 이제 볼 수 있게끔, 어, 그러면 이제 그 옆에 이 조회수가 떠요. 그러니까 조회수가 많은 건 그만큼 관심이 많은 거겠죠. 조회수가 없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는 또 뭐가 있냐면은 즉시 구매가 또 가능한 것들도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바로 그냥 즉시 구매 누르면, 어, 바로 구매 가능하고요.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떤, 어쩌면 그 즉시 구매가 더 쌀 수도 있어요. 경매를, 에, 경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제 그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또 몇 가지 또 절차가 또 필요합니다. 어, 판매는, 어, 사진을 일단 찍어 가지고서 어, 판매하는 그 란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만 올리시면 돼요. 그러고서 이제 그 판매 개시를 하면은 약 한 한 시간 있다가 제가 아는 게는 한 시간인가 뭐 있다가 올라갈 거예요. 어, 그 올라가면은 이제 뭐 기간을 오 일이든 한 일주일이든 이렇게 올려놓으면, 어, 경매 그 마감 날짜를 이렇게 정해놓으면 그날 이제 그 시간에 마감이 돼요. 그리고 코베이는 이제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새는 이제 재경매가, 아, 연장 경매가 또 한 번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옛날에 그 영업이사님을 한번 만났을 때, 제가 충주 있을 때 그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어, 코베이가 요새 뭐 그렇다 그러길래 제가 조언을 한번 드린 적이 있죠. 뭐 영장 경매라는 거 되게 중요한 거다. 사이트 개편 한번 하시면 어떻겠냐 했는데 근래 와서 한 것 같더라고요. 뭐 제 얘기를 듣고 한 건지 뭐 다른 분 얘기를 듣고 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일본의 재팬 옥션하고 똑같은 시스템이죠. 어, 몇 분 이내에 입찰을 재입찰을 하면은 연장이 얼마 된다는 거. 음, 저는 근래 와서는 제가 출품만 몇 번 해가지고, 어, 구매를 안 해가지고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어, 마찬가지로 이제 그래서 돈을 입금이 되면 물건을 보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송장 번호하고 이렇게 보내시면, 어, 그쪽에서 받으면, 받았다고 하면 이제 돈이 나한테 입금이 되죠. 근데 이제 조금 불편한 점은 이제 판매자 입장에서 보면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는 거. 최하 한 열흘 정도 이상은 걸려요. 어, 보내고 뭐 입금 받고 보내고 하면은 또 입금도 바로 해주면 모르는데 그 입금의 그 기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입금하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는 그런 단점들은 있지만, 어, 의외로 음, 좋은 물건 경쟁이 심한, 음, 좀 많이 되면은 가격이 상당히, 생각 외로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다는 거, 어, 그러한 또 장점들도 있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어, 제가, 음, 오늘은 제가 그, 아, 또 하나 추가로 얘기 드리면은, 음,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만, 구매자와 판매자한테 이 벌칙이 있어요.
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 벌칙은 뭐냐면 입금을 안 한다거나 구매 취소를 한다거나 했을 때, 그 다음에 판매자는, 어, 물건을 안 보내 가지고서 판매 취소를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에, 구매자는 또 반품, 반품이 이제 정확한 그 반품 사유가 되지 않으면, 어, 설명과 관계없이 반품 사유가 되지 않으면 구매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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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널티가 있어요.
여기는 광주시입니다.
그래서 그게 뭐 몇 프로인지는 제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어, 그거를 문다는 거. 그래서 그게 뭐 두 번인가 세 번 물면 어, 아이디가 정지가 돼요. 어, 정지가 되면 이제 전화를 하셔가지고서 그, 그, 그 페널티한 먹은 그 수수료를 지불을 하면 또 그, 또 정지가 또 풀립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아, 요거는 제가 과거에 경험했던 건데 지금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구독자분들께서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코베이, 케이 오 비 에이 와이. 에, 그걸로 들어가시면 제가 얘기한 거를 한번 궁금하시면 한번 쭉 보시고, 어, 수집을 하시는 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거기 들어가면은 아주 또 새로운 세상이 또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아주 신중하게 입찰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여기는 용인시입니다.
물론 판매도 마찬가지지만요. 자, 오늘은 제가 코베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안녕.